지금 전 세계 국방시장은 그야말로 대혼돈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또는 가격이 얼마나 저렴한지가 가장 큰 관심사였다면 이제는 단 한 가지 질문이 모든 계약의 성패를 결정합니다. 바로 지금 주문하면 내일 아침에 가져다 줄 수 있느냐는 것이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요구에 유일하게 답을 내놓고 있는 나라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폴란드가 한국에 찾아와 무려 26조 원이라는 전무후무한 금액의 무기 쇼핑을 했을 때 독일을 비롯한 유럽의 방산 강국들은 조롱 섞인 시선을 보냈습니다. 자기들의 명품 무기를 놔두고 왜 저 멀리 아시아의 무기를 사느냐는 비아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황은 180도 달라졌습니다. 명품이라고 자랑하던 유럽제 무기들은 공장 문을 닫거나 숙련공들이 사라져서 주문하면 5년 혹은 10년 뒤에나 받을 수 있다는 대답이 돌아오는 반면 한국은 계약서 도장이 마르기도 전에 배에 실어 보내는 미친 속도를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이제 주변국들의 눈빛은 조롱이 아니라 공포 섞인 부러움으로 바뀌었습니다. 폴란드는 이미 한국산 K2 전차와 K9 자주포로 무장한 막강한 기갑군단을 완성해가고 있는데 자기들은 이제야 불 꺼진 용광로에 다시 불을 지피겠다고 허우적거리고 있으니까요. 더 놀라운 소식은 루마니아에서 들려왔습니다. 루마니아는 최근 약 1조 4천억 원 규모의 K9 자주포 도입을 확정지으면서 단순히 무기만 사가는 게 아니라 아예 루마니아 현지에 지상 방산 생산 거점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이건 유럽 방산 지형도를 통째로 뒤흔드는 소름 돋는 전략입니다. 한국의 생산 기술과 정비 시스템 그리고 성능 개량까지 가능한 핵심 인프라가 유럽의 심장부에 박히게 된 셈이거든요. 이제 루마니아를 중심으로 주변 유럽 국가들은 독일이나 프랑스의 눈치를 볼 필요 없이 한국산 무기를 수리하고 부품을 원활하게 공급받을 수 있는 거대한 생태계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유럽 방산 시장의 공급망 자체를 한국이 장악하기 시작했다는 강력한 신호탄이나 다름없습니다. 콧대 높은 나토 회원국들이 자국 방산기업 장비를 선호하던 전통을 깨고 한국 무기를 선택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한국은 단순히 물건만 파는 장사꾼이 아니라 상대방이 지금 당장 필요로 하는 생존의 문제를 정확히 꿰뚫고 그 가려운 곳을 완벽하게 긁어주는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대한민국의 이런 압도적인 경쟁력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휴전선을 맞대고 있는 북한과의 끊임없는 긴장관계 덕분에 우리는 지난 70년 동안 단 한순간도 군수공장에 불을 꺼본 적이 없습니다. 전 세계가 냉전이 끝났다며 평화라는 달콤한 환상에 취해 공장을 폐쇄하고 무기 개발을 멈출 때 우리나라는 어제보다 더 강력한 화력을 만들기 위해 피땀 어린 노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국방부가 앓고 있다는 이른바 후천성 만성 화력 부족 증후군이라는 말은 이제 전 세계 밀리터리 마니아들 사이에서 경외심을 담은 표현으로 통합니다.
화력에 대한 집착이 거의 광기에 가까울 정도인데 그 결과 지금 전 세계가 155mm 포탄 한 발이 없어 발을 동동 구를 때 우리나라는 창고에 무려 360만 발 이상의 포탄을 쌓아두고 있는 지구상 유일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우리나라는 이제 포탄의 개념 자체를 혁명적으로 바꾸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세계 최강의 K9 자주포에 날개를 달아줄 차세대 기술인 램제트 포탄 개발이 막바지에 다다랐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히 포탄을 조금 더 멀리 쏘는 수준이 아닙니다. 포탄 내부에 제트기 엔진과 똑같은 원리의 램제트 엔진을 탑재해서 발사 직후 스스로 가속하며 날아가는 소형 미사일로 만드는 작업입니다. 현재 약 40km인 자주포의 사거리를 무려 120km까지 늘리는 이 괴물 같은 기술이 완성되면 전장의 규칙 자체가 완전히 바뀝니다. 우리 군은 적의 포탄이 닿지도 않는 안전한 후방에서 북한의 주요 시설을 미터 단위로 정밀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우리는 가만히 앉아서 적의 심장부를 일방적으로 자갈밭으로 만들 수 있는 비대칭적인 우위를 점하게 되는 것이죠. 현재 전 세계에서 이 full size 155mm 램제트 포탄을 제대로 연구하고 개발하는 곳은 사실상 우리나라가 독보적입니다. 노르웨이나 미국도 도전하고 있지만 우리처럼 탄두의 파괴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사거리를 극대화하는 방식은 오직 한국만이 실질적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런 한국의 위상은 이제 유럽을 넘어 중동과 남미 그리고 아시아 전역으로 동시에 확장되고 있습니다. 2022년 아랍에미리트와 체결한 4조 원대 규모의 천궁2 수출 계약은 중동의 핵심 국가가 자국 방공망의 한 축을 한국에 맡겼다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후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한 인근 국가들에서도 한국의 방공체계에 대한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남미의 페루 또한 지상군의 뼈대라고 할 수 있는 K2 전차와 장갑차를 도입하기로 결정하며 한국 무기를 중심으로 군 구조 자체를 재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한국 방산은 단순히 가성비 좋은 대안이 아니라 한 나라의 안보 자산을 책임지는 가장 든든한 주춧돌이 된 것입니다. 성능은 이미 세계 최강 수준인데 납기까지 다른 나라가 흉내낼 수 없는 새벽 배송 속도로 맞춰주니 전 세계 국방 관계자들이 한국을 찾는 것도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유럽의 상황은 더욱 심각합니다. 러시아의 침공에 대한 공포가 거의 전염병 수준으로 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향후 3년 내에 러시아가 폴란드나 발트 3국을 침공할 확률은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러시아는 이미 경제 체질을 전시 경제로 완전히 전환해버렸습니다. 국가 예산의 40%를 국방비로 쏟아부으며 탱크와 포탄을 서유럽 전체보다 더 빠른 속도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푸틴은 자신을 과거 러시아 제국의 영토를 확장했던 차르 황제로 여기며 우크라이나를 넘어 서유럽으로 영토를 넓히겠다는 야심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나토의 결속력은 생각보다 헐거웠고 유럽 국가들은 스스로를 지킬 무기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그들이 기댈 곳은 오직 한국뿐입니다. 30년 전 냉전이 끝난 후 평화의 단꿈에 젖어 군수산업을 방치했던 대가를 지금 톡톡히 치르고 있는 셈입니다. 대한민국은 철을 생산하는 기초산업부터 가장 복잡한 최첨단 정밀기술까지 모든 과정을 우리나라 안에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수직 계열화된 무기 생산 생태계를 갖춘 전 세계 유일한 국가입니다. 마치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에서 치트키를 쓰고 무기를 찍어내는 것과 같은 이 미친 속도는 지난 70년 동안 우리가 쉬지 않고 무기를 개량하고 기술을 개발해온 결과입니다. 이러한 독보적인 인프라와 숙련된 인적 자원은 다른 나라가 아무리 수조 원의 돈을 쏟아부어도 단기간에 절대로 따라잡을 수 없는 우리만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일본이나 중국이 한국의 방산 수출을 보며 배가 아파서 따라해보려 해도 그들이 10년을 투자해도 우리 절반 수준에 도달하기 힘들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이미 불이 꺼져 식어버린 용광로를 다시 달구는 것보다 70년 동안 한 번도 꺼지지 않은 우리의 용광로가 훨씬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의 유럽 침공 전망과 같은 어두운 소식들이 들려오는 것은 분명 가슴 아픈 현실이지만 그 과정에서 한국의 무기가 평화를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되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자부심을 줍니다. 폴란드가 한국산 무기에 올인하고 루마니아가 생산 거점을 마련하는 것은 결국 한국의 기술력이 그들의 생존을 보장해 줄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국 방산은 유럽의 문을 넘어 전 세계 곳곳에서 안보의 한 축을 담당하는 핵심적인 존재로 우뚝 섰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력이 한 단계 더 도약했음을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중동의 사막부터 남미의 고원지대, 그리고 유럽의 평원까지 태극마크가 선명한 우리 무기들이 평화를 수호하고 있는 모습은 그 자체로 감동적입니다. 우리가 지난 수십 년 동안 흘린 눈물과 땀방울이 이제야 거대한 열매가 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힘이 없어 주변 강대국들의 눈치를 보며 설움을 삼켜야 했던 시절도 있었지만 이제는 전 세계 안보의 중심에서 태풍의 눈이 되었습니다. 미국이 전략적으로 파트너로서 기대고 중국과 일본이 우리 무장 속도에 경악하며 러시아와 유럽이 동시에 우리를 필요로 하는 이 기묘하고도 놀라운 상황은 오직 대한민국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기적입니다. 지난 70년 동안 우리가 밤잠 설쳐가며 공장을 돌리고 기술을 연마했던 그 모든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전 세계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부디 우리나라의 이런 압도적인 경쟁력과 국격이 앞으로도 더욱더 높아지고 이 위대한 번영의 시기가 오래도록 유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누군가에게 보호받기만 하는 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의 평화와 안보를 직접 설계하고 이끄는 중요한 주인공입니다. 지난 세월의 인고 끝에 마침내 피어난 이 화려한 꽃이 대한민국 전역에 자부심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자랑스러운 오늘입니다. 우리의 기술이 평화를 만들고 우리의 속도가 생명을 구하는 이 위대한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 더 강력해질 K2 전차와 더 멀리 날아갈 K9 자주포, 그리고 하늘을 수놓을 FA-50 경공격기까지 대한민국의 이름 아래 하나로 뭉친 우리의 방산 기술이 지구촌 구석구석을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이러한 압도적인 성과는 단순히 경제적 이득을 넘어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의 목소리에 힘을 실어주는 강력한 외교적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어떤 나라도 한국을 만만하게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무기가 그들의 생존을 결정짓는 핵심 열쇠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위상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앞으로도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더욱 견고한 국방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세계 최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묵묵히 전진하는 대한민국이 되기를 바랍니다.